여기 이따 지나갈 때 좀 뚫어달라고.
마지막 따는 거라 보느라고.
형님 여기 어디지? 여기 하나만 따주실래요? 여기요. 여기 저기 끝에.
예. 아, 예, 예.
네.
저것도 떼.
아, 먼저 하실래요? 하실래요?
저거만 따달래요.
네, 먼저 하세요. 저는 사다리 올리고 더 올라가야 돼서.
저게 연질이라 손으로도 휘는구나.
아니, 저거 이제 날려야지 휘죠.
응.
그냥은 안 휘어요.
어.
따고 따고 있어요. 네. 480. 480. 네.
붙일 때 하나 생겼네.
아, 그래요?
이거 하시고 인포로 오세요.
예, 예, 예.
1100.
아, 길이가.
이걸 저거나 다 똑같잖아, 똑같았잖아요. 지금 세 개가.
아, 자를 때, 재단할 때.
이따 재단할 때 올라가서 또 잴 필요 없잖아요. 여기 지금 세 개는 똑같고 하나만 틀리니까.
아, 음,
그리고 이따가 다 뚫고 와서 전사 자를 때 요거 세 개, 세 방이 똑같았잖아요.
음,
저 첫 방만 빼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 자르고 하나 자르면 딱딱딱 걸면 된다 이거죠.
아, 그러게. 어쨌든 지금,
그냥 이거는 그냥 이따가 한 번 더 안 올라가려고 그런 거예요. 이따가 또 잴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음.